안녕하세요, 현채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2월 20일이죠. 목요일에 하루를 또 살펴볼 거고요. 좋은 또 목요일 보내시고 오늘 하루가 또 여러분들에게는 의미 있는 또 뜻깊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어떤 게 좋고 어떤 걸 또 조심해야 하는지 저와 같이 시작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오늘의 운세 영상 또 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2월 20일 목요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1번 분들은 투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없던 약속이 생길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또 만나는 사람들과는 또 좋은 시간들을 보내거나 좋은 감정들을 또 주고받는 날이다라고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궁합적으로 좋은 날이고요. 기다렸던 뭐 합격 소식이나 연락들 이런 것들이 따르거나 뭐 매매적으로도 뭐 집을 보러 오는 사람이 있거나 그렇게 여러분들에게는 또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오늘 하루가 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애적으로 좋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좋은 제안을 받는다라는 얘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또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에는 귀를 기울여 보면 좋은 쪽으로 또 이어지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2번 분들은 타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일을 미리 좀 피하는 게 여러분들은 또 좋을 수 있겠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멘탈이 좀 무너지기 쉬운 날이니까 마음을 좀 단단히 먹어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잘 풀리지 않는 일들이 오늘도 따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만큼 계획이 철저해도 변수를 대응하기 위해서의 뭔가 준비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항상 뭔가 대책을 세워놓는 것이 또 중요한 순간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좀 뭔가 부딪히지 않도록 피하는 게 좋을 수 있고요. 오늘 같은 날은 또 만나거나 거래하거나 이런 것들 좀 멀리 하는 게 여러모로 또 좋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3번 분들은 펜타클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금전적으로 운이 있고요. 크게 얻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욕심을 내봐도 좋을 날이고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것이 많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뭔가 사들이기에도 좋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구매를 하는, 뭐 쇼핑을 하거나 뭐 계약을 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은 쪽으로 잘 흘러갈 것 같고요. 사업적이거나 장사적으로도 좋고 내가 좀 계속 생각해왔던 것들을 결국에 또 얻어가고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에이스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판단을 잘 하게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결정권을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오늘 여러분들은 실수를 하지 않는 날이고 선택과 결정을 또 확실하게 잘 해내는 날이다 라고 보입니다. 시험 같은 부분에서 특히나 좋은 성적을 얻어낸다라고 보이고 사인을 할 만한 또 그런 일들도 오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또 예민한 카드인데 또 그만큼 감이 좋거나 촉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느낌이 좋은 날이다. 또 느낌을 따라가 보는 것도 좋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외로운 그런 하루다라는 느낌도 살짝은 드는데 그런 외로움 속에서 여러분들이 얻어갈 것이 있다. 또 혹은 더 잘 풀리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니까요. 대인관계나 사람, 또 감정 이런 걸 신경 쓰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오늘 또 판단하고 행동하시면 여러모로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5번 분들은 여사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으로 운이 있고요. 외로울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을 좀 잘 다스리는 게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 좀 답답할 때는 좀 속 시원하게 털어보는 것도 오늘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면 또 속 시원하게 해보는 게 좋을 수 있겠고 계약이나 뭐 시험이나 합격 또 이런 부분에서 운이 따르고요.
이게 또 일방적으로의 뭐 짝사랑 이런 느낌을 또 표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짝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 사람과 또 연결고리가 있을 수 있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유부단하다라는 얘기도 하는데요. 결정이 좀 어려울 때는 뭐 우유부단하다라고 해도 뭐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정이 어려울 때 오늘 같은 날은 좀 뭐 지켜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뭔가 하나를 선택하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흐르고 생각해보자, 조금 더 미뤘다가 결정이나 선택을 해보자 라고 하시는 게 오늘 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5가지 선택지 보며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또 목요일 여러분들 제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된다라면 또 제너럴 리딩 업로드 예정에 있습니다. 올라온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매일매일 또 이렇게 오늘의 운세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